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예, 그래요. 예.
허성태가 생각나서.
아, 제가 뭐 허성태 씨 그런 눈매가 있어요, 제가.
그런 얘기 안 들어보셨나요?
그 20대 때는 이병헌 씨.
예?
밥묵자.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팬이에요. 내가 원래 TV 뭐 이런 거 잘 안 봐. 그래서 연예인들을 잘 몰라요. 근데 두 사람 내가 정확히 알지.
반갑습니다.
김범수 씨하고 양준혁 씨. 내가 알아. 야, 그 대배우들이 왔는데 말이야. 이게 빵 가지고 되겠어, 이거? 어이? 랍스타나 뭐 이런 거 어? 그 킹크랩 뭐 이런 걸로 준비했어야지.
좋은데?
좋죠. 좋네.
선생님 먼저. 아, 어르신이지? 어르신 먼저. 네.
먼저 한 말씀 하시죠.
김범수 씨는 몇 학년 몇 반이에요?
아, 제 김범수가 아니라
에?
어떻게 썰을까요?
천천히.
아, 천천히. 예.
아, 이범수 씨. 아, 이범수 씨. 맞다. 맞다. 아, 이범수 씨. 이범수 씨 몇 학년 몇 반이에요?
고등학교 때요?
아니야, 연식이 어떻게 되시냐고.
아, 네네. 좀 5학년이죠.
5학년 아직 반배정 안 받았고?
예. 안 나갑니다, 학교를.
5학년 반배정 안 받았으면은 73년생?
그거보단 조금 받았죠.
반배정 받았네, 그러면. 그러니까 몇 반이냐고요? 이 양반이 지금 뭐 사람 놀리나 지금. 학년을 알아야, 몇 반인지 알아야 내가 말을 높일 건지, 어? 막대할 건지 그게 나오잖아.
2반입니다.
2반. 아, 5학년 2반.
네네. 네네.
얼라네. 양준혁 씨는?
이준혁입니다. 양준혁 씨는 야구하시는 분 아닌가요?
야구하시는
아까 저기 어디 배트 있던데, 씨.
빠따?
예, 빠따. 예. 이준혁 씨가 두 명 있거든요. 젊은 이준혁, 잘생기고 젊은 이준혁. 저는 약간 하자 있는 나이 많은 이준혁. 예. 이준혁 씨랑 영화 지금 하시잖아요. 전에 한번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
멜로 주인공 가능하냐고.
어.
멜로. <laughs> 난 멜로라 이상하다. 알고 봤더니 그 젊은 이준혁한테 전화가 갈 걸 나한테 잘못 온 거야.
어.
그러니까 몇 학년 몇 반이냐고.
아, 예. 5학년 1반입니다.
5학년 1반, 5학년 1반, 5학년 2반.
지금 그 얘기를 하니까 또 딴 연예계 또 비화가 배우 내가 좋아하는 배우인데 그 조이 조희봉 씨라고 있어요.
네네. 네네. <laughs> 네네. 예, 예, 희봉이 형. 예.
조희봉.
예, 예.
어느 날 전화가 와가지고 인터뷰하자고 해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터뷰하고 한참 인터뷰하는데 몸은 괜찮느냐, 액션씬을 소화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예? 하고 했는데 한 몇십 분 하다 보니까 정두홍
무술감독.
알고 보니까 잘못 인터뷰를 한 조희봉 씨한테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아, 희봉이 형 5발짝 이상 못 걷는데.
네.
<laughs> 무술감독.
저는 그 5학년 9반인데 뭐 그래도 같은 뭐 5학년이니까 소셜 포지션도 있고, 예, 배우들이시니까 그래요.
야.
이제 됐네. 그럼 내부터 먹으면 되겠네.
방이 좀 젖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눈물 젖은 빵 먹어봤어요?
예?
눈물 젖은 빵.
눈물 젖은 두만강을 저희 아버님께서 생전에 좋아하셨습니다. 예. 약주만두 약주 들어가시고 기분 좋으시면 두만강 부르셨습니다. 네.
푸른 물에. 야, 오늘 뭐 툭 던지면은 삼천포로 계속 빠지니까 오늘 야, 재밌겠는데. 자, 이제 먹었어요. 이제 드세요.
네, 네. 드시죠, 드시죠.
아유, 지금 대빵 한번 드립니다.
예.
빵을.
파리바게뜨?
원래 이제 저희가 살짝 살짝 무서웠어 방금. 아, 이 양반. 아, 포크 웬만하면 좀 이렇게 나이프하고 뭐 이런 걸 준비했어요, 임마. 그냥 막 숟가락하고 젓가락하고 하지. 뭐 기분 나쁘고 뭐 그런 거 없죠, 저한테.
아, 저는 오늘 반갑습니다. 근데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
아, 괜찮아요.
계속 궁금한 게 수없이 올라와가지고
예. 예, 그래요. 예.
허성태가 생각나서.
아, 눈매가.
배우.
허성태 씨가 그 아이가 그 오징어 게임에서 그 나쁜 놈으로 나온.
네. 네. 아우, 좋은 배우죠.
예.
역할을 그런 걸 맡는 거죠.
아, 그렇죠. 역할이 그런 거지.
네. 네.
아, 제가 뭐 허성태 씨 그런 눈매가 있어요, 제가.
그런 얘기 안 들어보셨나요?
저는 옛날에 그 별명이 천호진 씨. 예, 천호진 씨 닮았다는 얘기 들고.
아, 느낌이 온다.
그 20대 때는 이병헌 씨.
예? 김대희 씨 아시죠? 김대희 씨.
아, 금마 얘기 또 나오네. 아, 김대희 금마가요?
아, 우리 영화에 나오거든요. 네.
아, 두 분이 영화 찍었어요?
네.
네네.
아, 여기 영화 홍보하러 나왔구나.
뭐, 예.
그래, 아니, 솔직해도 돼요.
예, 아니, 뭐, 예.
뭐 무슨 영화입니까?
컴백홈이라고.
서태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충청도의 얘기인데, 소재 얘기인데, 개그맨이 주인공이에요.
개그맨이 김대희 금마가 주인공이야?
예.
그분이 주인공은 아닌데,
에이, 그렇겠지. 근데 영화 망할 일 있나. 이씨, 쫄딱 망하지.
그분 같은 이제 그 인물이 주인공이다.
아, 배역이 개그맨.
아, 네네. 예.
와, 가만히 있어봐. 배역이 개그맨인 영화가 한국 영화 중에 거의 뭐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아주 드물잖아요. 그 주인공이 누군데요?
송새벽 씨. 네.
송새벽 씨.
라미란 씨.
라미란 씨.
네.
야, 유명한 사람 많이 나오네.
많이 나오죠.
이범수 선배님.
아, 주인공. 아, 야.
또 이준혁 씨.
주인공.
네.
그리고 이경영 선배님도 나오시고.
진행시켜, 이경영 씨.
네, 진행시켜. 예. 네.
살짝 한번 보여주세요. 오, 똑같은데.
진행시켜.
진행시켜. 오, 하나 배웠다, 하나 배웠다, 하나 배웠어. 진행시켜. 이경영 씨 나오고.
네.
그 뭐 영화 뭐, 그 뭐 내용이 그 뭡니까 뭐.
그러니까 홈이라는 게 야구에서 보면 이게 베이스를 홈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홈에서 출발해서 1루로 갔다가 2루로 갔다가 3루로 갔다가 다시 홈으로 돌아오는 그런.
그럼 그 영화 내용에서도 주인공이 홈에서 출발해서 딱 느낌이 오네. 막 이렇게 방황하다가 결국에는 홈으로 돌아오는 휴먼.
네네.
감동이 있겠는데 그 영화가.
엄청나죠. 그죠. 재미와 감동이.
아니 근데 뭐 개그맨 그 저 김대희 금마가 나온다고요?
네, 그분 말고도 김진호 씨도 나오고, 김준호 씨도 나오고, 그다음에 김지민 씨도 나오고.
아, 김준호 씨. 아, 김지민 씨.
네네.
그 두 사람 그 요즘 뭐 사귄다 카더만. 그 동반 출연했네.
개그맨들이 나올 뿐만 아니라 이게 개그라는 프로그램이 메인 소재로 쓰이거든요.
네. 개그맨 김대희 금마한테 얘기 들었거든요. 지가 이번에 영화를 출연한다. 이 새끼 구라치지 마 임마. 근데 그 영화를 만든 감독님이 그 아무튼 김대희를 찾아가고 뭐 이렇게 좀 뭐 금마가 지가 뭐 많이 도움을 드렸습니다. 뭐 내한테 자랑을 하더라고. 근데 제가 출연을 했대. 잘못됐지 그 감독님이.
하필 왜 김대희를
김대희를 출연시키면 안 되지. 그 영화가 잘 되려면.
출연료 때문인가?
아, 금마가 좀 싸긴 한가 보다.
요즘 1+1이라고.
아, 그럼 김진호, 김지민 출연에 꼽사리 끼가지고 이제 2+1으로.
아, 2+1.
아, 2+1으로. 아, 그러면 이해하지. 고향이 어딥니까? 갑작스러운 질문이긴 하지만. 우리가 뭐 좀 처음에 동성명할 때 좀 물어봤어야 되는데.
저는 충북 청주입니다.
아, 청주?
네.
전 서울이요.
서울말 잘한다 했더만. 네. 원래 서울 분이시고.
네네네. 여기 중동초등학교 나왔어요.
중동초등학교.
네, 여기 저희 옛날에 우리가 살던 동네예요, 여기가.
뭔 소리 하노? 이거 부산인데.
아, 여기 부산이가. <laughs>
이거 부산에 왔다 아닙니까? 네.
부산이죠?
부산이죠. 부산에 왔잖아요, 지금. 네. 촬영하러.
뭐 타고 가십니까 오늘?
KTX?
아니, 저는 차 타고.
차 타고 매니저하고 차 타고 오고 KTX 타고 가십니까?
뭐 타고 오셨어요?
저는 이거 집인데 뭐 타고 옵니까?
아, 집에서 운영하시는 거구나.
<laughs> 아, 몰랐어. 왔잖아요, 우리 집에. 방인데. 안 먹어요, 왜?
먹어야죠.
좀 드세요. 아, 이거 칼로 이렇게.
저는 진짜 개콘이 폐지되기 전에 한번 꼭 나가보고 싶었어요.
그 개그 콘서트에.
네. 기회만 나면 꼭 나가보고 싶었어, 한번.
근데 왜 출연하고 싶었어요?
나도 거기서 놀고 싶어갖고 그런 거죠. 예.
왜 이어서는 못 놀아요? 한번 물어봅시다. 내가 진짜 참다 참다 내가 진짜 하는 얘기인데 와 이어서는 못 놉니까?
저는 편한데? 진짜로.
네.
불편하세요?
아니, 편하지. 나도 좋지. 아니, 그러면 그 군대는 다 갔다 왔죠?
그렇죠. 갔다 왔죠.
어디 나가십니까?
논산훈련소에서 있다가 이제 또 조교로.
훈련병으로 전역했어요? 아, 조교! 아!
어디?
쟤는 그 강원도 홍천에
오.
11사단. 예.
젓가락 부대.
젓가락 부대.
야.
수색대대.
수색.
오.
예. 우리 이준혁 씨는 어디 군대?
저는 특공대 나왔습니다.
특별히 공부도 못하는데 뭐 대가리만 큰데 지금 뭐 개 갈라고 하는 거 아니? 아, 진짜로 특공대? 어디요, 어디? 특공대 어디? 내 특공대 좀 아는데.
701.
701 특공연대.
예.
어떻게 갔어요?
예?
어떻게 갔어요, 거기를?
눈을 반 떠가지고, 예, 이렇게 반 떠가지고. 지원한 게 아니라 끌려간 거예요.
네.
야, 진짜로 눈빛 보고 많이 뽑는다 그러더라고.
예.
아, 눈을 반쯤 떴는데 살기가 보였나 보다, 눈빛에.
내 친구도 눈빛 때문에 특공대 간 친구 있어요.
어떻게 해요?
아, 원래 안경 쓰던 애인데 그날 안경을 안 썼는데 <laughs> 아, 진짜야. 앞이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딱 그래서 되게 억울해하더라고.
저 진짜 억울했어요.
아, 눈빛으로.
저희 부대에서 3명 뽑혔거든요. 찝차로 타라 그래가지고 찝차 타가지고 새벽에, 겨울에였거든요. 강가로 데려가는 거예요. 근데 얼음을 막 깨는 거예요. 씻으라는 거예요. 네. 나 어디 가는지도 모르는데 씻어! 딱 그러는데 옆에 있던 애가 야, 여기 특공대니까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특공대 얘기를 들었거든요. 처음에 강한 모습 보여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 뒤로 완전 작살이다. 처음에 처음에 강한 모습 보여야 된다.
아, 가서 고생한다?
그래서 바가지 조교가 타닥 던지더라고요. 씻어! 딱 그래서 다 빨개먹고 겨울에 막 입김 나오는데 그래서 강한 모습 보여야겠다. 그래서 바가지로 팍!
막 보라는 듯이 막 씻었거든요. 애들은 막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조교가 딱 보더니 너? 딱 그러더니 일로 와! 그래서 딱딱딱 갔어요. 바가지를 싹 뺐더니 머리를 빡 때리더니 감기 걸려 있어. 이게 아닌데. <laughs> 내 시나리오는 이게 아닌데. 아, 그때부터 꼬였어요. 아.
아유, 김준호 씨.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유, 들어요. 아유, 아유, 누가, 아유, 김지민 씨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
아니, 부산에 어쩐 일로?
부산이야, 여기가?
부산이에요? 여기요? 누가 봐도 서울인데?
아직도 이 정신병에서 못 헤어나와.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3년째 이러고 있네.
아니, 근데 잘 왔네. 아니, 내가 얘기 듣기로 이 두 양반이 그 금백홈이라고.
그 영화. 네, 있잖아요.
그 두 사람이 나왔다며, 거기.
네.
네, 영화 출연한다고 해서 갔더니 우리 보고 개그를 짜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처음 봤어요, 그런 거.
근데 그것도 다 김대희 형이, 김대희 형 알죠?
응. 김대 그만 알지.
그 형이 이제 뭐 추천해서 같이 했는데 그 형은 아직도 그 배우의 꿈을 갖고 있더라고요.
응. 어.
<laughs> 그 형, 김대희 형.
아, 그래요?
예.
네.
아, 금마가.
어, 어, 어,
청대 연영과 출신이라고 자기가 뭐 개그계 성골이라고 뭐 그렇게 하는데 예전에 부산 페스티벌에서 김대희 형이 관객과의 대화를 한 적이 있어요.
아,
영화를 세 편을 뭐 한 게 있어요. 단편 영화.
어.
근데 관객이 안 와서 대화를 못 한 거예요.
<laughs>
<laughs> 관객과의 대화인데 관객이 하나도 안 와서 우리 스태프들하고만 대화하다 갔어요.
아하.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laughs> 표정이 안 좋네.
좀 남아있겠네.
내가 귀가 빨개지더라고. 한두 명은 올 줄 알았는데.
아니, 그래서 이 영화가 대박이 나야 되는데 개그맨들한테도 의미가 있는 영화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대박 날 수 있게 좀 이슈거리를 만듭시다.
이슈거리.
몇만 예상하십니까?
저희요?
예.
겸손하게 300만.
300. 자, 그러면 컴백홈 300만 이상 달성 시 결혼하겠다. 막 두 사람이.
아, 우리가 컴백곡 때문에 결혼해야 돼요?
응?
<laughs>
너 지분 있지 너. 너도 투자했냐?
아, 공약 거셨어요?
공약을 걸어야 되네. 야, 역시 MC.
공약 걸어야
아, MC 잘 보네, 우리 김지민 씨.
공약이야.
공약 한번 걸어봅시다.
소소하게.
우리 이준혁 씨 개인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얼굴이 하얗시니까 태닝 하시는 것 같아요.
예.
<laughs>
태닝이요? 아, 이게 연결이 안 돼가지고.
아, 그래.
아, 연결이.
드라마 연결.
아니 뭐 왁싱. 티 안 나는 걸로 해서 뭐 왁싱, 뭐 브라질 왁싱이라든가 뭐 이런 거.
브라질리언.
브라질 왁싱. 뭐
Brazilian.
브라질 사람처럼 하는 거야?
케냐 왁싱도 있고 이게 브라질리언이.
Brazilian.
같이 하실래요?
제가요?
예, 출연하시잖아요.
아, 맞네.
맞네.
아, 두 분이 공약하세요.
예, 예.
개그맨 김대희가 출연했지요.
예, 그러니까
출연 뭐
그러니까
그럼 김대희
김대희 씨랑.
아무 상관없는 영화인데.
씨랑 형님이랑 같이 왁싱 하는 걸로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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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300만이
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예, 한 사람 왼쪽, 한 사람 오른쪽.
앞뒤로요, 앞뒤로. 한 사람은 앞, 한 사람은 뒤.
예, 예.
아, 이제.
알겠습니다.
이범수 씨 개인적으로 뭐 살짝 뭐 공약을 하나.
예.
선배님도 하세요, 막신.
겨드랑이 왁싱 한번 가시죠.
왁싱? 왁싱? 오케이, 왁싱.
왁싱?
응, 왁싱.
그러면 300만 넘으면 이범수 씨랑 이준혁 씨랑 김대희 금마하고 셋이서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는 걸로. 합의.